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우리는 밝은 빛이 있어야 사물을 깨끗하게 바라볼 수 있고 스마트폰이나 모니터도 넓은 자연의 나무나 바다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력의 특성 중에 어떤 시력에서는 밝은 빛이 있으면, 햇빛이 있으면, 엘이디 조명이 밝으면 눈이 부셔서 보는 것 자체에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시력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망막색소 변성이라고 하는 안질환이 있는 시력의 특성이 있는데요. 망막색소 변성은 아시는 분도 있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눈은 눈앞에 빛을 받아들이는 투명한 각막, 여기에서 라식, 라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동공, 홍채의 동공을 지나 수정체, 유리체 지나 망막까지 빛이 잘 들어와야지 사람이 뭔가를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망막에 빛을 받아들이는 시세포에 이상이 생기는 망막색소 변성이 있게 되면 빛이 눈에 들어오게 됐을 때 빛으로 인한 자극이 평균치나 정상치보다 적게는 두 배, 많게는 네 배, 여섯 배, 열 배까지도 더 예민하게 받아들여져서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작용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작년에도 그리고 올해도 어, 망막색소 변성, 안질환, 시력 불편을 개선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시력적인 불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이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다스리거나 줄이거나 또는 눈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지 방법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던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새카만 색깔이 진한 유명 브랜드의 선글라스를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어, 시력적으로 문제가 없다면 그런 브랜드 또는, 어, 새까만 선글라스를 쓰고, 저도 쓰고 있는데 시원하게 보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시력에서는 특히 망막색소 변성이 있게 되면 너무 어두운 선글라스는 오히려 시야가 어둡고 답답하고 거리감 분별이 어려워지게 되는 특징으로 넘어가게 되어서 답답해서 못 쓰겠다, 이걸 쓰고 진짜 햇볕이 쨍할 때는 좋지만 조금이라도 흐려지거나 바깥에 있다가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오, 이건 너무 어두워서 무슨 일이 생기겠다, 넘어지겠다, 이런 불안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자만 푹 눌러 쓰고 주변을 다 막으면 되는 걸까요? 이런 답답함이 있을 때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안경이 있습니다. 바로 이 안경인데요. 언뜻 보기에는 새까만 뿔테 안경으로 보이지만은 가벼움과 이런 유연성이 있는 특징이 있고요. 피부에 닿는 곳에는 딱딱한 플라스틱이 아닌 말랑말랑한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는 커버가 있습니다. 이 커버는 일반 안경과 달리 위에서 눈으로 내려오게 되는 엘이디 밝은 조명을 눈과 안경 사이를 막아줌으로써 바람과 빛을 막아주고요. 옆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옆부분에 안경하고 얼굴 사이를 커버가 막아주고 아래쪽도 막아주어서 바람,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안경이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방식인데요. 지금 제가 안경을 벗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실제로 딱 쓰게 되면 정면에서는 시야가 생각보다 넓게 확보가 되고 있고, 옆으로 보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눈과 얼굴 그리고 안경 사이의 간격이 커버가 되어서 바람 또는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옆부분뿐만 아니라 위에 부분도 이렇게 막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시력에서는 밝아야 잘 보인다라고 하지만 어떤 시력에서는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정말 눈 뜨고 보고 다니는 것이 스트레스다, 정말 힘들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안경입니다. 정면 시야에서는 어떻게 시력 보호를 하냐? 여기 씨씨피 렌즈라고 하는 시력 보호 안경 렌즈가 여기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망막색소 변성이든 또는 황반 변성이든 망막 관련 안질환이 있게 됐을 때 그 아래로 다양한 시력적인 특징에 맞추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필터 기능의, 예, 필터 기능의 씨씨피 렌즈를 다양하게 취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력적인 특징에 따라서 다양한 필터 렌즈를 적용함으로 인해서 개인마다 다른 눈부심의 종류 그리고 환경에 맞춘 맞춤형 필터 안경을 통해서 부드럽고 눈이 덜 찡그리고 편안하게 오히려 더 진하고 또렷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자외선 차단요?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불빛 반사는 앞면 그리고 안쪽 면에서도 불빛 반사가 방지되도록 되어 있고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라식 또는 라섹 또는 백내장 후에도 눈부심이 있는 경우에도 추천하고, 어, 착용을 들었을 때 정말 좋은 피드백, 만족스러운 피드백을 많이 받고 있어요. 빛이 있어야 사람은 알아볼 수 있는데 너무 그 빛이 강하게 느껴지게 되는 시력적인 불편을 정수기 필터처럼 걸러주고 눈 주변에서 들어오게 되는 빛을 막아주고 바람이나 먼지도 막아줌으로 인해서 건조감으로 인한 눈의 피로, 빛으로 인한 눈부심, 그리고 시력 보호 기능까지 함께 해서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많은 부분을 개선시켜주고 보호해주는 시력 보호 안경입니다. 물론 이 안경을 쓴다고 나의 불편이 백 개의 불편이 한 번에 다 없어지냐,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상당한 양이 개선되고 불편을 날려버릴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작년, 그리고 재작년, 그 재작년, 그리고 올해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 시력이 좋은 분들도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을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상 시력에서도 적용이 가능하지만 어, 망막색소 변성과 같은 안질환이 있는 시력적인 불편, 그 중에 빛으로 인한 불편과 바람, 먼지로 인한 시력적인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그분들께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안경은 음, 서울 관악구 낙성대역 일 번 출구 옆에 있는 스타안경원에서 전문 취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